10대 소녀에게 강제로 약을 먹게 하였고 촬영 중 수많은 사람들이 부상을 입으며 부조리하게 해고당했죠. 그런데 이 작품이 바로 우리가 추억의 명작이라고 부르는 오즈의 마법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위키드 파트2 개봉 기념 특집, 오즈의 마법사가 명작인 이유부터 수많은 사람에게 트라우마를 만들고 재능 있는 한 배우를 지옥으로 끌고 간 지옥 속에서 만들어진 천국 같은 영화 오즈의 마법사에 관해 그려보겠습니다. 오즈의 마법사로 스타 반열에 오른 주디 갈란드. 주디는 그야말로 할리우드가 낳은 최고의 스타였지만 반대로 할리우드의 죽은 배우기도 했죠. 당시 할리우드는 스튜디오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그야말로 전성기를 맞이했던 시절입니다. 배우들은 영화사가 정해준 스타일대로 외모를 바꾸고 일정을 소화했죠. 당시 10대 소녀였던 주디 역시 MGM의 통제 안에서 움직였던 배우였습니다. 예전부터 배우가 꿈이었던 어머니 때문에 고작 4살이라는 나이부터 무대에 올랐던 주디. 어린 시절부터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했던 그녀는 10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각성제를 먹으며 노래를 하는 삶을 살았죠. 그리고 13살이라는 나이에 할리우드 대형 영화사 MGM에 합격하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 할리우드가 추구하던 미인상과는 거리가 있었던 주디, 이렇다 할 역할을 따지 못한 채 작은 역할만 하던 그녀를 어머니는 고위 관계자, 제작사 감독들에게 성접대를 시켰죠. 그 당시 주디의 나이는 고작 13살이었습니다. 이렇게 낮에는 각성제와 함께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고 밤에는 수면제와 함께 접대를 하던 주디. 그렇게 17살의 오즈의 마법사에 캐스팅되었죠. 그런데 영화 속 도로시의 나이는 10대 초반이지만 주디의 당시 나이는 17살이었기에 신체적으로 성숙을 이룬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제작사들은 10대 초반의 도로시를 연기시키기 위해 주디에게 가슴이 꽉 끼는 붕대와 허리를 조이는 코르셋을 착용시켰죠. 그리고 어린 소녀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 식사는 커피 한 잔과 스프 한 그릇으로 제한하는 다이어트를 시켰고 식욕 억제라는 목적으로 하루 80개의 담배를 피우도록 강요했죠. 거기에 영화는 엄청난 제작비가 들어간 영화였습니다. 그렇게 촬영을 빨리 끝내는 것이 조금이라도 제작비를 절약하는 길이었죠. 결국 17살의 주디는 평균 3일 약 72시간의 촬영을 강요받았고 졸음을 참기 위해 주연 배우들에게 메스암페타민이라는 각성제를 먹였습니다. 그녀가 매일 먹던 메스암페타민은 현재는 필로폰이라고 불리는 약물이죠. 3일간 밤새 촬영을 한 뒤에는 강력한 수면제를 먹고 4시간 정도 잠에 들었던 주디, 4시간 뒤에 깨어나서는 다시 3일 밤새 촬영 스케줄을 소화했죠. 심지어 현장에서는 학대와 성희롱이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한 번은 주디가 촬영 중 동료 배우의 연기에 웃음이 터져 몇 번의 NG를 내자 감독인 빅터는 그녀를 구석으로 데려가 고작 17살 소녀의 뺨을 때렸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당시 현장에 있던 먼치킨 배우들은 주디의 드레스 속에 손을 넣는 등 각종 성추행을 현장에서 대놓고 벌였어요. 그런 상태에서 어머니는 아이를 전혀 보호해주지 않았죠. 그래도 이런 주디에게 손을 내민 유일한 어른이 있었습니다. 바로 서쪽 마녀 역할의 마가렛 해밀턴이었죠. 한 번은 촬영장에서 크게 혼난 주디가 마가렛에게 자기 분장실로 와달라고 부탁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엄마가 다른 어른이 있으면 나를 혼내지 않는다는 이유였죠. 마가렛은 유치원 교사 출신이었기 때문에 현장에서 가능한 주디를 보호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후에 주디는 이런 말을 남겼죠.
내가 출연했던 오즈의 마법사에 등장하는 나쁜 서쪽 마녀는 항상 내 옆에 있어줬어요.
내 어머니야말로 진정한 나쁜 서쪽의 마녀였습니다.
이때 얻은 약물 알코올 중독은 평생 주디를 괴롭게 만들었고 1969년 6월 23일 주디는 사망한 채로 발견되었습니다. 사인은 신경 안정제 과다 복용이었죠. 이렇게 할리우드를 위해 태어난 주디 갈란드는 할리우드에 의해 죽고 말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천국을 만들기 위해 얼마나 현장이 지옥으로 돌아갔는지 빠르게 이야기해볼게요. 사자 역할을 맡은 버트 라어는 실제 사자 가죽을 입고 촬영에 임했죠. 사자 가죽 무게는 약 40kg에 달했고 화려한 색감을 살리기 위해 현장에서 사용된 수많은 조명 때문에 촬영장 온도는 늘 48도에서 40도를 유지하고 있었죠. 통풍이 되지 않은 40kg짜리 사자 가죽을 입고 분장 때문에 수프와 밀크쉐이크 같은 간단한 식사만 하며 1년이 넘는 촬영 기간을 버텨냈습니다. 양철 나무꾼으로 캐스팅되었던 버디 앱스는 돌연 촬영 열흘 만에 하차하게 됩니다. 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아침에 눈을 뜬 버디는 손발 다리 할 것 없이 온몸에 심한 경련이 일어났고 호흡곤란과 함께 구급차로 이송되었죠. 2주 넘게 산소 텐트에서 의존했던 버디에게 스튜디오는 얼른 촬영에 나오라고 닥달했지만 빠르게 복귀할 수 없는 상태라는 것을 알자마자 잭 케일리로 배우를 교체합니다. 일단 버디가 갑자기 몸에 이상이 온 이유는 양철나무꾼의 은색 피부를 표현하기 위해 알루미늄 가루로 분장했기 때문이었죠. 분장할 때마다 미세한 알루미늄 가루를 들이마시게 되었고 이것이 폐를 코팅하여 산소 공급을 막아버린 거죠. 이후 교체된 배우에게는 반죽 형태의 화장품으로 분장을 시켰습니다. 서쪽 마녀를 연기한 마가렛도 심한 부상을 당했습니다. 먼치킨 마을에서 도망가는 연기를 했던 마가렛, 연막 불과 함께 무대 아래로 사라지는 연출이었는데 기술적 실수로 탈출 도어가 제때 열리지 않았고 그녀의 의상과 빗자루에 불이 붙어버렸죠. 게다가 손과 얼굴에 칠했던 초록색 분장은 구리 성분으로 된 메이크업 제품이었는데 이것은 불에 잘 타는 물질이었기 때문에 결국 마가렛은 얼굴에 2도 화상, 손에는 3도 화상을 입어 6주간 입원하게 되었죠. 다시는 특수효과 촬영을 하지 않겠다고 거부했고 베티 단코라는 배우가 대역을 맡았지만 빗자루를 타는 장면에서 연기를 내기 위해 설치된 파이프가 폭발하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이 폭발로 단코는 허벅지에 깊은 화상을 입었고 역시나 똑같은 구리 성분의 화장품으로 분장했기에 단코는 평생 화상 자국이 남은 채 살아갔다고 하죠. 그리고 1967년 TV 인터뷰를 하던 주디는 먼치킨 역할을 맡은 조연 배우들이 자신을 성추행한 것뿐만 아니라 밤마다 술을 먹고 소란을 피워 문제를 일으켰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물론 모든 배우가 그랬던 것은 아니고 당시에도 주디는 약물과 알코올 중독 상태였기에 과장된 면도 분명 있었겠지만 촬영 현장에 있던 스태프부터 배우들이 무례한 행동이나 문제점을 지적하는 증언이 꾸준히 나왔었죠. 하지만 그렇다고 먼치킨 역할을 맡은 왜소증 배우들이 현장에서 좋은 대우를 받은 건 아닙니다. 주디는 당시 주급으로 약 500달러 정도의 출연료를 받았고 허수아비의 레이볼저와 양철 나무꾼의 잭 켈리는 주급으로 약 3,000달러를 받았지만 왜소증 배우들은 주급으로 약 50달러 정도의 출연료만 지급되었죠. 토토 역할을 맡은 강아지 추자 주급으로 125달러의 출연료가 지급되었지만 이들은 훨씬 많은 분량을 촬영했음에도 엔딩 크레딧에 이름을 올리지도 못하고 임금 착취까지 당한 것입니다. 이외에도 날개 달린 원숭이를 연기한 단역 배우들은 무리한 분장으로 인해 열사병으로 쓰러지고 와이어가 끊어져 땅으로 추락하는 사고까지 빈번히 일어났죠. 거기에 석면가루로 연출된 눈 오는 장면부터 말에게 젤리를 발라 색깔을 입히는 등 파면 팔수록 괴담만 잔뜩 나오는 영화이기도 합니다. 천국을 연출한 지옥의 영화라는 말이 딱 어울리듯 작품성과 별개로 이러한 사실들로 인해 영화를 보지 못하는 관객들도 생겼죠. 1920, 30년대 할리우드에는 큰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무성이었던 영화들이 유성으로 바뀌었고 거기에 영상미의 핵심이 되었던 컬러가 도입되었죠. 그 시대의 유성 컬러를 대표하는 영화가 바로 이 오즈의 마법사입니다. 당시는 2차 세계대전 직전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시기였거든요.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영화의 시작은 굉장히 암울한 세피아톤으로 묘사하고 있죠. 캔자스라는 지역에서 삼촌의 농장에서 사는 도로시, 그녀의 주변 어른들은 먹고 살기 바빴기 때문에 괴롭힘이 있어도 어디에 말할 곳조차 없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도로시 하나뿐인 친구 토토는 이웃집 아줌마가 뺏어가려 하죠. 토토를 다시 데려오긴 하지만 현실의 암울함을 더욱 적나라하게 보여주듯 갑자기 분 토네이도로 도로시가 있던 집이 날아가 버립니다. 이렇게 영화의 앞부분은 어른들의 무관심 속 아이들의 외로움을 보여주고 어른들은 먹고 살기 바쁜 일상을 보여주면서 일반적인 아동 판타지 영화에서는 잘 보여주지 않는 적나라한 현실의 불행을 오프닝의 세피아톤과 함께 보여주죠. 하지만 곧이어 영화는 역사적인 장면과 함께 순식간에 관객들을 매료시킵니다. 세피아톤에서 컬러로 변하는 이 장면은 영화의 연출적인 부분도 굉장히 훌륭하지만 테크니컬 삼색 프로세스라는 기술을 처음 선보이며 할리우드 영화 전성기를 증명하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 영화가 컬러 영화의 처음은 아니지만 컬러를 활용한 성공적인 사례로 남았죠. 당시로는 어마어마한 수준이었던 약 277만 달러의 제작비를 들여 미니어처 기법, 이중 노출 기법, 애니메트로닉스, 특수분장 등등 당시 도입할 수 있는 기술은 전부 집약한 그야말로 혁신적인 영화였습니다. 미국의 교육자이자 작가인 해리 리트필드는 오즈의 마법사가 금본위 화폐제도를 풍자한 우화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금본위 화폐제도는 금의 가치를 기준으로 화폐를 유통하는 걸 말하죠. 금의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은행은 보유하고 있는 금 이상의 화폐를 유통할 수 없었고, 이렇게 지속된 화폐 부족 현상은 화폐가 중요시되는 디플레이션을 초래했습니다. 이러한 디플레이션의 영향으로 평범한 서민들은 큰 고통을 받았지만 금융권의 자본가들은 그 어느 때보다 큰 부를 쌓을 수 있었죠. 이러한 개념을 이해하고 오즈의 마법사를 따라가 봅시다. 일단 평범한 서민을 상징하는 도로시는 그 어느 지역에 구분되지 않는 미국 내에서도 가장 지역색이 옅다는 캔자스에 사는 소녀죠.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도 대변할 수 있는 평범한 서민을 상징합니다. 이후 도로시가 처음 만난 동반자는 농장에 사는 허수아비죠. 당시 농부들은 땅을 담보로 농장을 운영했지만 화폐 가치가 상승하면서 땅을 뺏겼고요. 결국 생업을 포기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허수아비 캐릭터는 평생 농사만 짓던 농부들이 제도에 대한 무지와 자본가들의 횡포에 당할 수밖에 없었던 당시 농부들을 대변하고 있는 캐릭터죠. 18세기 후반 미국의 실업률은 18%에 달했고 일자리를 찾지 못한 노동자들은 거리를 배회합니다. 그리고 일이 없어 녹슬어가는 노동자 계층을 대변하고 있는 것이 양철 나무꾼이죠. 겁쟁이 사자는 금본위 화폐제도를 시작으로 각종 문제점을 제기했지만 그저 목소리만 낼 줄 아는 무능한 정치인들을 상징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도로시가 스토리에서 처음 만나게 되는 먼치킨 난쟁이들은 금본위 화폐제도로 돈을 번 수많은 자본가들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도로시에게 노란 벽돌길을 따라가라고 말하죠. 금을 상징하는 이 노란 벽돌길은 금본위 제도 자체를 상징하는 메타포입니다. 평범한 서민인 도로시가 금본위 제도를 따라감으로써 자본가들은 부를 유지하고 늘리려 했던 것과 비슷하죠. 그 길의 종착지인 에메랄드 시티는 달러의 색과 같은 초록색으로 상징되는데 이건 곧 미국의 자본의 중심 워싱턴 DC를 은유합니다. 도로시가 떨어진 이 나라의 이름도 오즈라고 불리는 건 역시 금을 계량하는 단위가 온즈이기 때문이죠. 그렇게 험난한 여정 끝에 만난 오즈의 마법사는 마법사에 관한 모든 이야기가 전부 꾸며진 이야기였다는 걸 알게 되죠.
No, I'm afraid it's true. There's no other wizard except me.
꼭 자신을 꾸미고 있는 정치가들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즈의 마법사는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고 고민이 있는 일행에게 해답을 줍니다. 경제와 제도에 무지했던 농부들에겐 더 나은 교육을 상징하는 학위를,
The honorary degree of THD.
실업률로 고통받던 노동계층에겐 노동의 유연성을 통한 새로운 고용 창출이 될 수 있도록 시간을 상징하는 시계를 양철 나무꾼에게 주었죠.
It ticks.
정책을 실현하지 못한 정치가 겁쟁이 사자에겐 사람들의 인정과 지지를 상징하는 메달을 수여합니다.
I award you the Triple Cross.
그리고 그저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던 평범한 서민을 대변하는 도로시는 신고 있던 루비 구두를 세 번 두드리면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해답을 줍니다. 이 구두는 영화에선 루비로 되어 있지만 원작 소설에선 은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은구두는 서민들을 위한 은의 자유화였죠. 이렇듯 다양한 해석과 관점을 제공하는 오즈의 마법사는 틀림없는 명작임은 확실하죠.
There's no place like home. There's no place like home.
오즈의 마법사는 지금까지도 영화사의 보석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컬러 연출, 주옥 같은 음악과 캐릭터, 수많은 패러디와 오마주를 낳은 문화적 영향력까지 그 영향력은 위키드 1편을 2024년 월드 박스오피스 5위에 올려놓으며 여전히 사랑받는 작품임을 증명하고 있죠. 그러나 이 영화를 다시 볼 때 우리는 그 눈부신 장면들 뒤에 가려진 그림자, 어둠도 함께 생각하게 될 것이고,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 나면 영화의 마지막에 도로시와 글린다가 이야기하는 집처럼 좋은 것은 없어라는 대사가 한층 묵직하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There's no
There's no place like home. There's no place.
영화가 남긴 영원한 무지개 너머 꿈을 사랑함과 동시에 그 무지개의 이면에 있었던 구름 역시 잊지 않겠습니다.
Somewhere over the rainbow.
그럼 저는 위키드 파트2 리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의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들의 의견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얼마 전에 업로드한 부고니아의 해석과 리뷰 영상도 재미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길 추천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각종 영화 속 이야기로 계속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름그린의 박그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